집합 X에서 집합 Y로의 함수네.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영, 이, 사, 육, 팔. F. 어, 이엑스 제곱의 일의 자리 숫자네. X제곱. 일을 대입하면은 이가 되죠. 일 제곱은 일이고 이 곱하기 일은 이니까 일의 자리는 이잖아. 되고 이를 대입하면은 이 곱하기 사가 되어서 팔이 되죠. 음. 이는 일의 자리 숫자 팔이 된다는 소리고, 삼을 대입하면 이 곱하기 구는 구, 이, 십팔 어, 짜리 되는 거죠. 그다음 이 곱하기 사, 사, 십육은 삼십이가 돼서 어, 이거는 이가 됩니다. 오를 대입하게 되면은 이십오, 자, 영이, 어, 삼, 이거 오십이 되니까 어차피 그죠. 일의 자리가 영 되잖아. 되죠. 자, 물어본 거는, 어, 에프에이는 이, 이가 되는 거하고, 그 다음에 에프비는 팔이 되는데, 이거 A 플러스 B 최대값이죠. 어, A가 최대값, 좀 더 최대값만 찾으면 되겠네. A하고 B. 에프에이는 이가 되는 것은, 이를 가리키는 것은 지금 일이 있고 사가 있잖아. 그러니까 A는 사를 택하면 되는 거고, B 팔이죠. 팔을 가리키는 거는 삼하고 이가 있는데, 어, 삼을 택하면 되잖아. 그럼 최대값 되잖아. 사 더하기 삼은 이렇게 칠이 되죠. 삼 번이 됩니다.